지난 십이일부터 십육일까지 오일간 장흥군 실내체육관에서 보람상조배 제오십육 회 전국남녀 중고학생 종합탁구대회가 진행됐습니다. 이번 대회는 이천십구 년 첫 전국탁구대회로 한국중고탁구연맹이 주최하여 전국 중고등학생 예순한 개 팀 오백오십여 명이 출전해 열띤 경기를 펼쳤습니다. 경기 결과 고등부 남자단체전에선 동인천고가, 고등부 여자단체전은 독산고가 우승했으며 중등부 남자단체전에선 대광중이, 중등부 여자단체전은 청명중이 우승했습니다. 또한 고등부 남자단식은 두호고 우형고 선수가, 고등부 여자단식은 독산고 최혜은 선수가 우승했으며 중등부 남자단식은 장흥중 황진아 선수가, 중등부 여자단식에서는 문성중 김서윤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남자 종합단식은 대광고 조대성 선수가, 여자 종합단식은 문산수옥고 유한나 선수가 승리했으며 남자 종합복식에서는 동인천고 김우진, 최병욱조가 각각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전국에 계신 스포츠 동호인 여러분, 스포츠하기 좋은 정남진 장흥 땅에서는 새해 들어서 벌써 두 개의 전국대회가 개최되고 있습니다. 지난주 전국의 축구대회가, 초등학교 축구대회가 이곳에서 개최되어 오늘 결승전을 치르고 있습니다만은 바로 오늘부터는 전국의 남녀 중고 오백여 탁구 선수들이 이곳 정남진 장흥 땅을 찾아서 전국 탁구대회가 이곳에서 두 번째로서 전국대회가 개최되고 있습니다. 이만큼 정남진 장흥 땅은 대한민국에서 스포츠하기가 가장 좋은 환경을 가진 군이라고 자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는 모든 스포츠 시설을, 환경을 좀 더 보완해서 전국의 스포츠 동호인들이 정남진 장흥 땅에 와서 훈련하고 경기할 수 있도록 여건을 잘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전국의 스포츠 동호인 여러분, 정남진 장흥을 찾아주십시오. 그리고 장흥에서 훈련하시고 여러분들의 기량을 십 분 발휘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물 맑고 공기 좋은 문화예술도시 장흥군에서 우리 이천십구 년 첫 대회를 시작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기쁩니다. 우리 참가 선수 그리고 임원, 지도자 모두가 장흥군의 따뜻한 인심과 또 충분한 먹을거리 또 볼거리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전라남도 그리고 또 장흥군에서 우리 선수단을 위해서 많은 지원과 사랑을 주셨기에 다시 한번 대표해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장흥군과 좋은 이런 선수들의 동계훈련이라든지 또 내년 대회를 잘 해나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전남 도민 여러분 그리고 장흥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중학교 마지막 시합인데 마지막 시합인 만큼 좋은 성적 냈으면 좋겠고 다른 학교 애들도 열심히 다 같이 해서 즐겁게 게임했으면 좋겠어요.
어, 저 이번 시합에 단식과 복식 경기가 남았는데 단식과 복식에서 좋은 성적 거두고 열심히 해서 꼭 우승하고 싶고 팀원들도 같이 열심히 해서 꼭 우승하고 싶습니다. 포항 장흥중학교 화이팅!